안녕하십니까, 팬타주식티비입니다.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수요일이고 내일장 관심 종목 영상입니다. 우선 지수부터 보시면은 어, 지수는 오늘도 그냥 옆으로 좀 횡보한 느낌이에요. 어, 지금 엊그제 이틀 전에 <clears throat> 저가를 깨고 옆으로 가고 있는데 어, 더 내려갈지 올라갈지는 뭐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. 근데 어쨌든 여기서 저가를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 밑에 구간은 어, 분할 매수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지수는 이렇게 보고 어, 여전히 옆으로 횡보했기 때문에 어, 또 돈이 들어온 종목이 어, 그닥 없었습니다. 오늘 돈 들어온 종목은 자율주행 쪽에 돈이 좀 들어왔었는데 어, 모바일 플라이언스에 한 천삼백억, 아, 천사백억 정도 터졌고, 모트렉스가 어, 좀 여전히 좀 강하고 있어요. 며칠 이천억 가까이 들어왔고, 과연 여기를 어, 뚫고 올라가 줄지 어, 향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단타 일 일차는 없고 이 일차에 제주은행이 오전에 바로 반등을 줬어요. 어제 어, <clears throat> 양봉을 뽑아줬고 오후장에 떨어지면서 끝났는데 어, 다행스럽게 바로 구 퍼센트 이상 반등을 줬습니다. 단타라는 성공이 됐을 것 같고, 에스피지는 이제 어, 삼 일차에 지나갔으니까 삭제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오늘 그래도 지수가 옆으로 갔는데 어, 대장주 후를 골라놨던 종목들은 살짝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. 전체적으로 반등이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고, 제주은행도 나중에 더 떨어졌을 때 반등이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오늘 거래대금 천억까지 보면서 대장주 후보를 찾아보면은 양지사가 <clears throat> 드디어 오늘 떨어졌는데 어, 엄청난 반등을 주고 떨어졌어요. 어, 여기서 고점 대비 어, 삼십 퍼센트 이상 한 사십 퍼센트 밀었는데 어, 반등이 시원하게 나와준 모습이고, 이제 더 이상은 못 건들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모트렉스는 좀 강하고 있고, 한국경제티비 아니고 오늘도 여전히 어, 대장주 후보로 볼만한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어제에 이어서 거래대금 천억까지 된 종목이 어, 몇 종목 없습니다. 어, 거래대금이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 시장도 그렇고 조금 눈치 싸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어, 하락장이 어, 여전히 이어지고 있고, 계속적으로 앞으로 올해 내년까지는 이어질 것 같으니까 어, 계속 돈을 지키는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